네, 안녕하세요. 한들초등학교 방과후 바이올린을 맡고 있고 또 마을 교사를 하고 있는 김새현입니다.
어, 언제부터 바이올린을 시작했나요?
음, 저 여섯 살 때부터 처음 시작을 했어요. 오래됐죠?
어, 바이올린 곡 중에 어떤 게 제일 좋나요?
음, 제일 많이 알려진 건데 사랑의 인사라고 다들 아실 거예요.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아는 곡이라서 그 곡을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.
해주세요.
<laughs> 당황스럽네요. <laughs>
큐!
짧게.
어, 바이올린 수업이 많이 힘든가요?
아니요. 좋아요. 재밌어요. 되게. 아이들이 너무 이제 저한테 더 잘해줘서 할 때마다 되게 즐거워요.
유튜브를 보시나요?
유튜브 그냥 필요한 영상만, 연주 영상 같은 거 찾아보고, 그러니까 제가 연주를 한 영상도 몇 개 올라와 있거든요. 근데 모니터링 차원에서 한 번씩 보기도 하고 그래요.
제일 어려운 곡이 뭐예요?
제일 어려운 곡 지금까지도 아직 완성을 못했는데 치고이네르 바이젠이라고 되게 어려운 곡이 있거든요. 그 곡은 어릴 때부터 계속 도전을 했는데 <laughs> 연습이 부족한지 아직도 손가락이 안 돌아가더라고요. 그래서 언젠가는 좀 완성해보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.
어, 조금만 연주해주세요.
아, <laughs> 되게 너무 어려워서 이거 아마 힘들 건데 아니면은 음, 다시 그러면 어려운 곡 다시 선정해도 돼요? 조금 음. 앞부분 할 수 있는 걸로? 음. 그러면은 그 헨리 알죠? 어, 헨리가 연주한 차르타시라는 곡이 있거든요. 아, 그 곡이 되게 어렵고 손가락도 많이 돌아가고 감정선이 되게 좀 풍부한 곡이어가지고 아직 끝까지 다 <laughs> 완곡을 못했는데 조금만 그러면 들려줄까요? 음. 추워서 손가락이 안 돌아가네요. <laughs> 편집해주세요.
어, 왜 마을학교에 오게 되었나요?
마을학교는 일단 이 동네 살면서 그냥 이 동네를 좀, 저도 아이가 둘이가 있거든요. 그래서 그 두 아이를 좀 잘 키우고 싶은 마음에, 그러려면은 그냥 우리 애들만 잘 키울 게 아니라 그런 환경을 만들어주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좀 뭔가 좀 따뜻하게 보듬어줄 수 있는 환경? 그래서 좋은 언니 오빠들도 만들어주고 이렇게 하려고 제가 먼저 교사를 시작하게 됐습니다.
실은 저도 한 십여 년을 방송국에서 일을 했고 지금도 방송 작가 일을 같이 겸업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방송국 친구들 보면 되게 이쁘기도 하고 그냥 어릴 때 제, <laughs> 제 모습 생각도 나고 막 그래요. 그래서 지금 하는 것들이 여러분 미래를 결정하는 데 조금씩 도움이 됐으면 좋겠다는 마음도 들고 또 여러분 어린 시절에 되게 좋은 추억으로 아 내가 예전에 한들한들 마을방송국에서 기자도 했었지 촬영도 했었지 또 좋은 감독님 만나서 좋은 것들 많이 배웠었지 이런 좋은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어요. 열심히 하세요. 화이팅! 네, 끝!